아,
저는 테란전에서도 사도 쓰고 토스전에서도 사도 쓰고 저그전에서도 사도 씁니다. 사도 그 자체. 그리고 그 누구였지? 전에도 어떤 분 방송을 봤는데 다크님이었나? 네.
네.
방송 봤는데 사도만 쓰시더라고요.
아, only 사도만. <laughs>
아, 네. 저그전에 공명사도만 쓰던 경기가 있었는데 다 짤막하고 아웃. 얼어붙은 상황에서. 자, 지금 해병 엄청 찍었습니다.
인해 전술인가요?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이거 그 빌드예요. 방패 01업 맞춰서 나간다. 지금 이거 몇 줄이죠? 4줄. 와.
이거 <laughs> 이거 사도건 뭐건 그냥 다 씹어 먹을 것 같은데요.
이게 네, 봐요. 지금 이거 토스 트리플도 안 갔는데 이게 진짜 빠른 거신을 준비해도 한 기 나올까 말까라니까? 이거는 진짜. 근데 일단 과충전 수정탑 배치는 굉장히 좋은 편이라 테란이 쉽게 올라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달려들죠?
충전도 역장도 있어서 잘못하면 잘려요.
그렇죠.
<laughs> 그래도 어우, 직선 잘랐.
전투방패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고 있는 모습. 아, 근데 이게 또 마침 공명사도라서
어, 잘못하면 네, 해병이 이거 다 죽겠는데요?
이 빌드 완전, 네, 해병이 다 죽겠는데요? 너무 무리하는데요?
네, <laughs> 다 죽.
네. <laughs> 방패 안 됐는데 공명사도한테 덤볐어요.
자, 일단은 본진으로 드랍.
자, 분광기.
근데 이거 모선핵 어, 모선핵 잘려요?
모선핵, 네.
오,
아까 뽑은 분광기, 여기 있네요.
음,
이거 놓치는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는 F1을 한번 좀 써줬으면 하는데.
근데 토스 유저들은 안 쓰죠, FE를.
아, 그런가요?
테란만 해도 조금 쓰는데, 이거는, 찾았어요, 드디어.
<laughs> 어, 봤어요.
아, 네, 봤습니다. 저 게임 끝날 때까지 모를 줄 알았는데.
네.
아, 네. 자, 일단 폭풍업 완료가 됐기 때문에 그냥 진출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한번. 네.
트리플도 없겠다. 빡세게 나가죠.
근데 이거 <laughs> 테란이 막을 수 있나요? 병력이 토스가 너무 많은데?
저는 못 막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폭풍도 있어서 이게
그쵸, 이거는 업그레이드를 씹어먹는 사이오닉 폭풍을 대동하기 때문에
네.
제 아무리 뭐 해병, 자극제 방패 해병이 세다 해도 공명사도와 폭풍은 말 그대로 해병을 씹어먹는 조합입니다. 일단 최소 트리플은 들어요.
이거
트리플도 한 칸 왼쪽에 지었네요.
네.
뭐죠?
뭐죠? <laughs>
<laughs> 앞마당도 한 칸 위쪽에 짓고 트리플도 한 칸 왼쪽에 짓고.
되게 긴장을 하신 것 같네요, 진짜.
그러게요. 자원을 오래 아껴서 파먹겠다.
<laughs>
자, 일단 좀 견제도, 와, 분광기가 잘렸습니다. 임페리얼 선수.
일단 견제는 좋은데 자신의 지뢰?
네. 자, 와, 아, 잠깐만, 이건 아니죠. 잠깐만요.
아, 근데
<laughs> 네, 일단 힘으로 올라가는데.
네.
자, 임페리얼 선수 일단 추가 병력이 없는 거 감안을 하고 이 병력으로 끝을 봐야 됩니다.
네. 근데 예, 막힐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갑자기.
이거 언덕에서 농성하면 테란은, 아, 네, 일단 인구수가 막혀서 테란도
<laughs> 네.
보호포 다 깨지고, 이게 원래 해방선 지뢰로 언덕 농성만 하면 막는데 자기 병력은 다 정리가 됐고, 자, 앞마당 날리는데 성공을 한 임페리얼 선수. 그래도 둘 다 투베이스입니다.
트리플 또 한 칸 옆으로 아닌가요? 아닌가?
안 치고 보죠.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안 치고? 자, 이거 무리해서 올라가면?
자, 일단 추적자 먼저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이거 잘 올라가야 돼요.
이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폭풍이어도 너무 손해보는 싸움인데요?
이거, 네.
아. 아. <laughs>
큰일 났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이거,
이거 토스 앞마당도 일꾼 다 털렸어요, 지뢰 때문에.
그쵸. 사이오닉 이동이라는 스킬을 두고 걸어 올라가, 아, 여기 앞마당에도 지뢰드랍이 들어갔었네요.
아. 네.
어쨌거나 테란도 지금 투베이스거든요. 그리고 일꾼, 네, 맞아요. 말씀대로 지금 일꾼도 테란이 10기가 더 많기 때문에.
네. 자, 지뢰 자리 이동.
아이고.
또 터져요? 관측선 없어서.
또 터져요. 네, 이거, 아, 이거 너무 조금 아프다.
한 번 더 터지. 네.
네, 잘 잘렸습니다.
<laughs> 네, 다행입니다.
아, 가슴이 아픈 장면이 나올 뻔. 난
<laughs>
사도몽치 대가리 위에 지뢰가 떨어지는 것만큼 시원한 건 없는데 쉴드를 다 까버리니까 그래도 좀 마음이 아프죠.
그렇죠.
솔직히 지고 있는 입장에서.
네. 지금 처치한 일꾼이 테란이 2배가 더 많네요.
네.
자, 15기, 30기.
자, 그리고 그렇습니다. XellOs 선수 앞마당 재건을 역시나 붙여짓지 않는다. 이번엔 두 칸 위에 갔죠?
<laughs>
이거 두 칸 위에 지은 것 같은데.
뭐죠 이거?
<laughs> 자,
어.
그리고 이게 토스가 뒷심이 트리플이 없는 빌드라서 이런 지뢰드랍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아프게 잘 들어가고 있어요.
네. 진짜 필요한 견제만 해주는 느낌.
이 소원, 그쵸. 너무 견제를 깔끔하게 뭐가 필요한지 잘 알고 잘해주고 있습니다. 소원 선수 앞마당 해방선까지.
그래, 너 보니까 그렇죠.
지금은 안 잡혀도 이렇게 방해만 해도 아프죠.
너 점추도 안 했지? 너 공명사도지 하면서 지금 투해방선으로 하는데 깔끔하게 정리됐죠.
<laughs>
뭘 자꾸 웃어요.
맞아, 왜 자꾸 웃어?
아, 웃겨요. 어, <laughs>
자, 해설 중입니다.
너무하네, 진짜. 해설이요?
아, 네.
네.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디스코드 아주 좋지 않습니까?
아이고.
이럴 때 매력 있지 않습니까?
아,
클랜원들 들어왔다 나갔다. 자, 일단 이번 진출을 토스가 막아낼 수 있나 싶은데 일단 고위기사도 폭풍 한 방이 채 준비돼 있지 않은 상황에서
네. <clears throat> 사도도 많지 않고 모선핵도 없고
그렇죠. 업그레이드도 밀리고
이게 지금 모선핵이 없어서 수정탑 위치가 오히려 독이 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기 셀프 역장?
네. 자, 일단
모선핵 올라왔어요. 근데 이거 그냥 무시하고 힘으로 뚫어버리나요? 지뢰 터졌고.
뚫어버릴 것 같죠?
와, 결국 이렇게 힘으로 밀어내네요.
<clears throat> 그렇죠. GG.